우리가 오늘은 사무엘하 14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4장은 이 압살롬 때문에 고민하는 다윗의 심정을 감파한 유압은 드고아의 한 여인을 보내서 다윗을 설득하게 하였습니다. 그녀는 다윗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실을 은근히 상기시키면서 압살롬을 용서하는 것이 좋다라고 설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왕은 압살롬의 귀환을 허락하였지만 2년 동안이라 그와 대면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무엘하 우리 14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스 르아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그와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 같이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드그와 여인이 왕께 아릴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가분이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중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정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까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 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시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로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그와 여인이 왕께 아뢰되내 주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없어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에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할 것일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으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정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이 하나님 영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르되 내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이르되 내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옵나니내주 왕의 말씀을 자로나 우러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일의 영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laughs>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르되내 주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슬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르되 왕이 그를 그의 집으로 불러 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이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무겁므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 0 0세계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 이때 이 동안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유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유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않은지라 압살롬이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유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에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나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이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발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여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라고 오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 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다 하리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하라며 왕이 압살롬을 푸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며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오늘 우리가 사메라 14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사메라 14장을 통해서 여기서 요압이 귀해주의적이고 능란한 처세술을 지닌 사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여호와께 대한 진정한 믿음이 없는 자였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는 기회주의적이고 처세술에만 등한 사람은 아닌지요. 하나님의 사자는 선악을 분간하는 영적 분별력의 소유자야 합니다. 여러분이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에 보냄 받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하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이 있습니까? 사람의 아름다움은 외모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 내면에도 있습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사람의 내면이 보이는 외모보다 사람을 진정 아름답게 하죠. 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기 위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그 일들을 지금 실행에 옮겨지고 있는지요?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잘못을 하더라도 뉘우친다면 부모님은 당신을 여러분을 용서하십니다. 하물며 아버지 하나님이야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고 용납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러한 하나님께 대한 경험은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한번 우리 오늘 묵상해 보는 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